벌써부터 시작해서 어, 내일까지 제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. 중요한 거예요. 어, 우리 사이가 어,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결혼하고 처음 맞는 생일인데 제가 솜씨는 변변치 않지만 한번 좀 차려보고 싶어요. 예, 그냥 나름대로. 그동안 제가 그 현미 생식한다고 어, 음식 제대로 차려주지도 않고 아, 그냥 이론으로 다 밀어붙이고 그랬는데, 예, 그, 그 음식을 다시 이렇게 먹게 되고부터 아, 음식을 좀 챙겨야 되겠다. 맛있는 걸 좀 나눠서 어, 제가 만들어서 좀 같이 먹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어, 만들고 싶은 그 반찬과 요리 지금 동영상을 몇 번 봐놓고 음, 숙지를 했거든요. 이제 그거 오늘 재료 사가지고 어, 이제 준비해가지고 또 이제 내일도 또 조금 준비해서 이제 불이 나게 세워보니까 가짓수가 한 열 가지는 넘더라고요. 그거 만들어가지고 어, 좀 예, 맛있게 먹는 것을 예, 보고 싶어요. 우리 사이 정말 정말 귀한 사이입니다. 예, 아주 사랑스러워요. 그래서 더 좀 잘해주고 싶습니다. 아, 여러분 제가 어떻게 음식을 만들어서 내는지 한번 <laughs> 쭉 따라와 주세요. 예, 오늘 저는 지금 출근하고 이제 끝나고 준비를 해서 아, 시장을 좀 부족한 것들 그동안에 좀 또 사서 모아놓은 것도 있는데 부족한 것들 또 좀 준비해 가지고 예, 오겠습니다. 두부조림 하려고 두모 미리 사놨어요. 미역국 끓이려고 소고기 미리 사놨습니다. 국거리용. 진미 오징어채 만들라고 사놨습니다. 어제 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놨어요. 국민 반찬 멸치볶음 한번 해보려고 예, 이것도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. 고추장 넣고 맛있게 볶을 것 같아요. 밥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도록 맛나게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
지금 오늘 음식을 만들려고 어제 파, 대파, 양파, 아, 파프리카, 홍고추, 또 청고추는 미리 사다 놨고요. 시금치 나물 좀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어제 다듬는데 시간 많이 걸리더라고요. 아, 예, 바빠요 지금. 어, 얼른 오늘 회사 갔다가 반차를 쓰고 음식을 장만해야 될 것 같아요. 가짓수가 많고 해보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갔다 와서 준비하겠습니다. 어제 좀 장을 보긴 봤는데, 예, 오늘 또 좀 오늘 사야 될 거 부족한 거 또 두 가지 떡하고 어, 딸기를 살 거예요. 그래서 와가지고 얼른 준비를 또 하겠습니다. 이따 봬요. 짜잔!
마음.
이렇게 오늘 했어요. 미역국 끓이고 찰밥하고 제육볶음하고 어, 그 다음에 오징어 순대 했는데요. 모양이 잘 안 나와서 다음에 안 할 거예요. 맛은 괜찮았어요. 그 다음에 시금치, 두부조림, 멸치조림, 신김치.